야, 얼음이 잔잔하게 좋네. 이야, 이거 부들이 엄청 많구나. 여기에 부들이 물정화에 됐다 좀.
만보.
만보?
만보.
이야, 이 포에도 이렇게 넓은 데가 있구나 그냥. 와, 자전거 타면 좋겠다. 쫙 저기.
와, 진짜 좋네.
아니,
와, 캠핑카도 있고,
괜찮네. 이건 완전 씨.
갈 데도 엄청 많고, 갈 데 꺾어다가 집에서 양식해야지.
어, 괜찮네. 처음, 처음 와봤는데. 맨날 산골만 다니다가 이런 데 오면 또, 또, <laughs> 아, 좋다. 괜찮네. 오늘은 무드등 하나 달았다. 지난번에 자니까 약간 수평이 안 돼서 오늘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두꺼운 매트리스를 가지고 왔어요. 아, 보면은 이렇게 두껍지 만큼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여기 전기장판 깔고 매트리스 깔고 이렇게 오늘은 하룻밤 한번 자보겠습니다. 잠자리가 어떤지. 자, 깜깜한 밤이 되었습니다. 하늘에 달도 있고 이제 잘 준비 무시동 히터 돌리고 안에 이제 무드등 한번 켜봤습니다. 자, 가습기도 나오고 여기 히터, 아, 따뜻하게 히터 나오고, 야, 이제 자 들어갑니다.
어휴, 오늘 달 예쁘네 진짜로. 첫 차박 무시동 히터하고 전기시설하고 첫 차박 해봤는데 밤새 좀 걱정을 했어요. 이거 히터 틀고 또 잘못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것도 해봤는데 아침에 안 죽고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이제 안심하고 다녀도 될 것 같으네. 아, 갈대밭에서 또 해 뜨는 거 보네. 나무가 듬성듬성 있는 게 또 사막 같은 기분인데. 갈대 별로 안 춥네.